인공지능 바둑의 등장 이후 바둑의 패러다임이 많이 바뀌었다고는 하지만 아직도 옛날 정석을 쓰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인공지능 바둑 시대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? 그 옛날 바둑으로 썼던 수법들 중에 지금도 괜찮게 쓰여도 되는 거는 그냥 쓰시면 되고, 그렇지만 인공지능이 더 좋은 수를 알려준다면 새로운 걸 익혀서 공부해야 되겠죠. 저 이 붙여 뻗기 정석, 이거는 인공지능 시대에는 그렇게 좋은 수라고 얘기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아주 나빠서 못 두는 건 아닙니다. 지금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두는데요. 여기서 흑이 주의할 점 한두 가지 먼저 짚고 본강의에 들어가겠습니다. 일단 옛날 정석식으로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거는 흑이 약간 손해예요. 다음에 여기를 밀든 또는 이런 식으로 하변을 지키든 어느 쪽을 두던 간에 백은 요 자리가 제일 좋은 자리입니다. 이렇게 두는 걸로 백이 약간 좋아요. 그러니까 아, 여기 호구되는 곳으로 들어가는 이 수는 가급적 안 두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럼 이 장면에서 가장 좋은 자리는 어디냐? 입구자로 두는 거고요. 이때 백도 귀에 삼삼으로 이렇게 물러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리고 밀고 올라왔으면 이때는 젖혀야 하는데 끊고 늘고 한 칸 뛰고 중앙으로 이렇게 보강을 하면 흑도 이 정도 둡니다. 그럼 단수를 치면 당장 나가는 게 아니라 이 돌 안정부터 먼저 하나 하고요. 하변 여기 백이 나와서 끊는 거를 지켜놓습니다. 그렇게 하고 이제 백이 삼, 삼에 들어오면 뭐 이런 식으로 둔 다음에 그 다음에 움직이는 바둑이 되는 건데요. 아, 요렇게 진행되는 거는 흑이 약간 좋습니다. 왜 백이 약간 나빠졌죠? 이 붙여 뻗기 한 수가 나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이 맨 처음의 모양, 맨 처음의 모양에서 이 붙여 뻗기 한 수는 별로 좋은 게 아니고 이때 흑이 입구자를 둬서 이렇게 교환하고 밀고 나가면 흑이 아주 조금 좋다. 이건 사실 굉장히 조금 좋은 거기 때문에 사실 그냥 서로 둘 수도 있다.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백도 못 둘 건 없어요. 여기에서 사실 많은 분들이 붙이는 수를 인공지능 시대에 가장 최적의 수라고 생각하고 두시는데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. 왜 그러냐면 귀를 젖히고 이렇게 돼서 그 다음에 밀면 젖혀주면 아까랑 거의 똑같은데요. 이 장면에서는 백이 젖히지 않고 늘어요. 그리고 이렇게 한 번 더 늘어둔 다음에 젖혀놓고 그 다음에 하변에 이렇게 백이 먼저 걸쳐가면 이건 딱 오 대 오입니다. 그러니까 금방 흑이 약간 좋다고 그랬잖아요. 그 조금 좋은 것도 허용하지 않고 완전 오 대 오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흑은 요 붙이는 수보다는 입구자로 놓는 수가 훨씬 더 좋다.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의 본격적인 주제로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이 장면에서 금방 이 자리, 이 자리 붙이는 거 다 했는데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불쑥 삼, 삼으로 들어오는 수. 이거 많이 보셨죠? 당해보신 적도 많으시고 사용도 해보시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. 사실 이 수는 조금 손해입니다. 백이 제대로 받으면 좀 손해인데 제대로 받으면 손해이긴 하지만 제대로 받는다는 보장이 없죠. 그러니까 이 수에 대한 정해도, 백이 어떻게 받는 게 가장 좋은지 정해도 먼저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. 백은 이렇게 금방 원래 들어와야 되는 자리, 그 자리를 막는 게 가장 좋아요. 이때 흑이 이으면 넘어가지 못하게 밑으로 빠집니다. 그리고 이렇게 눈목자로 달리는 게 최선인데, 그러면 입구자로 둬서 이렇게 끊으면 이 두 점을 잡을 수 있죠. 이렇게 잡는 겁니다. 다음에 흑은 이 좌변을 둘 수도 있고 하변을 둘 수도 있는 게 양쪽이 맛보기예요. 이렇게 양쪽이 맛보기인데 하변 쪽이 약간 더 좋습니다. 하변 쪽이 약간 더 좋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백이 나머지 한 곳을 둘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손 빼고 이렇게 걸칩니다. 그리고 여기 뒷맛이 좀 있죠. 단수 쳐서 이렇게 돌리는 게 있기 때문에 백도 이렇게 지키는 게 정수인데, 그때 이렇게 삼, 삼에 들어가서 두면은 이게 한 판의 바둑이에요. 자, 이렇게 진행되면 결과는 어떠냐? 요거는 백이 한 일 점 사 집 정도 좋습니다. 그러니까 백이 약간 좋죠. 흑이 삼, 삼에 들어온 수, 바로 삼, 삼에 들어온 수를 가장 정확하게 응징한 수가 이, 이 정도다. 그러니까 흑이 여기 삼, 삼에 들어가면 조금 손해본 게 맞는데 그 차이가 고작 일 점 사 집 정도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흑도 상대방이 약간 못 둘 거를 기대하고 꼼수성으로 한번 들어가 볼 수도 있다. 물론 상대방이 이렇게 정확하게 제대로 받으면 약간 손해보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죠. 꼼수를 쓴 사람은 <laughs> 좀 손해보는 게 어쩔 수 없는 겁니다. 다만 이런 데 들어가는 목적이 있는 거죠. 뭐냐면 이렇게 이을 때 혹시 이렇게, 아, 이 변에서 흑이 살까봐 이렇게 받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. 이렇게 받으면 흑이 성공이에요. 이렇게 젖혀서 이렇게 한 점은 잡히지만 이게 굉장히 흑의 집으로 이득입니다. 그래서 이거 젖혀서 백을 굴복시켰다라는 거, 그거에 만족을 하고 요거까지 밀어놓고 삼, 삼에 들어가게 되는데, 이거는 거꾸로 흑이 한 한 집 반 정도 좋아요. 그러니까는 금방 그 백이 제대로 응징하면 백이 일 점 사 집 좋지만 백이 잘못 받으면 흑이 한 집 반 좋으니까 상대방이 잘 모를 확률이 반반이다. 그러면 한번 실험해 볼 수도 있는 꼼수가 삼, 삼에 들어온 수가 아닌가 생각됩니다. 자, 그런데 이렇게 백이 호구로 막았을 때 흑이 있는 수도 있지만 있지 않고 이렇게 그냥 눈목자로 두는 수도 있습니다. 이때 백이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한 점을 잡으면 이걸로 끝이에요. 이걸로 백이 한 일 점 삼 집 정도 좋습니다. 그러니까 이것도 백이 만족하는 거죠. 다음에, 어, 흑은 이런 데 걸치게 되는데 뭐 이쪽을 받을 수도 있고요. 뭐 삼, 삼에 들어갈 수도 있고 대략적으로 백이 일 점 삼 집 정도 좋다. 아주 간명하기 때문에 이거는 뭐 특별히 더 다른 변화 같은 거를 설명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서 이걸 한 점 안 끊어먹고 백이 요걸 민 다음에 이렇게 붙이는 수가 있어요. 이때는 물론 흑이 이렇게 끼워서 두는 수도 있지만 요거는 백이 약간 이득입니다. 이렇게 교환이 되고 한 점 끄는 건 백이 약간 이득이기 때문에 백은 이렇게 했죠. 그러면 흑이 지금 있는 거예요. 약간 이득이라는 거는 아까 백이 그냥 한 점 잡은 것보다 백이 조금 더 이득이라는 뜻입니다. 그러면 이제 흑이 여기를 잇게 되는데 이때는 여기를 끼워 이어야죠. 흑이 끼워 있지 못하게. 그때 여기를 젖히는 겁니다. 젖힐 때 이거 막는 건 여전히 안 돼요. 단수 치고 요 한 점을 잡으니까 백이 안 되겠죠. 그러니까 지금은 젖힐 수는 없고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싹 밀고 들어가요. 여기에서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쪽으로 양단수를 치는 겁니다. 이렇게 양단수를 치는 걸로 백이 한 일 점 삼 집 정도 우세해요. 아까 여기 그냥 한 점 잡는 것도 일 점 삼 집 정도 우세하다 그랬죠. 그것과 거의 비슷한 결과입니다. 그러니까 이쪽으로 왔을 때 이런 찌르고 붙이는 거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한 점 잡아도 일 점 삼 집 우세하고 이렇게 돼도 일 점 삼 집 정도 우세해요. 다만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렇게 단수 치는 거는 별게 없다라는 거. 왜냐하면 이어서 밀고 들어올 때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. 요 두 점이 거의 잡혔죠. 이쪽으로 저항하는 거는 나가서 흑돌의 수가 굉장히 늘어나기 때문에 봉쇄도 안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백은 여기서 그냥 이렇게 두는 정도인데 손을 뺄 수는 없죠. 손을 빼면 이렇게 먹여쳐서 흑돌이 다 잡힙니다. 그러니까 흑은 손을 빼지는 못하고 이렇게 두면은 여기 단수 쳐서 두 점을 잡는 건데 다음에 백이 우하귀에 삼, 삼에 들어온다. 또는 뭐 다른 큰 곳에 둘 수도 있겠죠. 이렇게 두면 백이 한 영 점 삼 집 정도 좋습니다. 초반에 영 점 삼 집 백이 좋은 거는 이거는 그냥 오 대 오다. 그러니까 아까 일 점 삼 집 정도 좋은 그런 걸 놓치고 이렇게 진행되면 오 대 오로 가는 거니까 백은 단수 치는 방향, 이렇게 단수 치는 게 아니라 양단수를 쳤어야 된다. 요걸 아셔야 됩니다.
다만 여기서 또 주의하셔야 될 점 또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장면에서 흑이 여기를 미는 분들이 계시는데 요 수는 안 좋은 수예요. 백이 이렇게 한 칸 늦춰서 받으면 흑이 나쁩니다. 어떻게 받아도 흑이 나빠요. 이게 뭐 붙여 끈다든가 이런 거를 해도 흑이 나쁩니다. 그러니까 밀고 나오면 안 돼요. 이거는 어, 엉덩이 붙임이라는 수, 여기에서 이렇게 엉덩이 붙임이라는 수에서 원래 이쪽 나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들어올 때 백이 여기다 두는 건 실수다. 이렇게 실수다라고 한 거 하면서 설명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. 그래서 혹시 그 영상 못 보신 분들을 위해 여기 젖히는 수에 대한 거를 같이 한번 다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젖히는 수를 두면요, 흑이 같이 젖혀요. 백은 이렇게 두는 게 최선인데 요거는 또 괜찮습니다. 흑이 오히려 약간 괜찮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진행되면 백이 나쁘다. 백이 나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이거는 백이 나쁘고요. 간혹 백이 이 단 젖히는 수가 좋은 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왜냐하면 이렇게 돼서 두 점이 잡히면 백이 좋기 때문에 이건 흑이 나쁩니다. 이건 맞는데요. 옛날에 책이 잘못되어 있는 게 있어요. 옛날 책에서는 백이 이렇게 이 단 젖혀오면은 흑이 여기를 찝어서 음, 백이 대책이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왜냐하면 여기 밑으로 단수 치는 게 있고 여기 양단수 치는 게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서 백이 망했다라고 하는데 인공지능은 뭐라 그러냐면 여기서 이걸 단수 치면 그만이라고 해요. 이렇게 위로 양단수를 치는 건 이쪽은 있고요. 요거를 빠진 다음에 이걸 따내도 이 두 점을 잡으면 이 돌이 곱마죠. 흑돌이 곱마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쫄딱 망했습니다. 아, 두세 집 정도 흑이 나빠요. 그러니까 이건 흑이 나쁘고요. 그나마 흑이 최선이 이렇게 단수 치는 건데 이것도 여기 상태로 백이 손을 빼고 큰 데로 갑니다. 나중에 경우에 따라서 이 단수를 치고 이런 식으로 패를 만드는 게 있어요. 이 단 패를 만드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, 흑이 나쁩니다. 이 역시 백이 조금 좋은 그런 결과예요. 여기까지로 흑이 좀 나쁩니다. 백이 어, 좋은 거예요. 그러니까 흑은 이 찝는 수를 둘 수 없다. 이거로 상대방을 곤란하게 만든다라는 옛날 책은 완전히 잘못된 거다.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. 그러면 백이 이 단 젖히면 되는 거 아니냐? 그건 아니에요. 이때 흑이 좋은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찝는 게 아니라 여기를 젖히는 거예요.
그러면 백은 요 단수를 치고 이렇게 단수 쳐서 잡을 수밖에 없는데, 이때 이렇게 단수를 치면 여기서는 아래로 딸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이렇게 단수 치고 따는 순간에 끊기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백이 견딜 수 없고, 그렇다고 이것도 말이 안 됩니다. 이건 뭐 너무 피해가 커요. 그래서 이렇게 치면 위를 이을 수밖에 없는데, 그때 한 점을 단수 치고 잡으면 이 석점을 백이 잡을 수가 없습니다. 단수 치고 이렇게 밀고 나오면 이 단수가 선수라서 결국은 도로 잡히는 게 되거든요. 이 두 점이. 물론 이쪽으로 밀고 나와도 따면 돌이 백을 다 잡았습니다. 양쪽의 백을 흑이 다 잡았죠. 그렇기 때문에 이 형태는 요 한 점의 백돌이 흑한테 잡혀 있다. 물론 여기 따내면 이렇게 막거나 한 점을 잡거나 해서 이쪽 석점은 잡, 아, 좀 많이 닫혀 있죠. 그렇지만 좌하귀에서 흑이 실리가 크기 때문에 요거는 흑이 약간 좋다. 대략 한 두 집 반 정도 좋은 거예요. 이렇게 되면 두 집 반 정도 흑이 좋다. 그래서 흑은 음, 찝는 수가 아니라 이 단 젖히는 수, 요 밑으로 젖히는 수를 꼭 아셔야 된다. 이렇게 됐을 때 요 수가 맥점이다. 이 백의 이 단 젖히는 수를 응징하는 수도 흑도 알아야 되는 겁니다. 다만 애초에 여기서 삼, 삼에 들어가고 막을 때 이렇게 밀고 나가는 수 자체가 안 좋은 거예요. 밀고 나가는 수는 지금 이렇게 뒀으니까 흑이 좋아지는 거고, 거기다 두지 않고 이런 식으로만 두면 흑이 굉장히 나쁘다. 아, 이렇게 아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요거는 흑이 나쁜 거예요. 그러니까 요거 다음으로 또 주의하셔야 될 점, 백의 입장에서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습니다. 이렇게 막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. 이건 진짜 피하셔야 되는 수 중에 하나입니다. 뭐 여기까지는 사실 어, 피해야 되지만 뭐 뒀다 하면 그럴 수 있는데, 여길 나왔을 때 이걸 끼워 있는 분, 이건 진짜 과거 접바둑 정석 한 여섯 점 뭐 그 이상 깔 때는 둘 수도 있습니다. 워낙 많이 깔고 두는 거니까, 상대가 나보다 고수니까. 근데 호선바둑에서 이렇게 진행이 되면요, 지금 여기까지의 결과 어, 백이 여섯 집 반 이상 나쁩니다. 요거 뒀는데 여섯 집 반 나쁘면 얼마나 망했는지 아시겠죠? 이거는 백이 쫄딱 망한 거예요. 자, 요거하고 비교해 볼 게 하나 있는데요. 이렇게 뒀을 때에도 백은 끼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두는 거거든요. 만약에 끼워 이으면 어떻게 되느냐, 이렇게 되는 건데, 여기서 단수를 치고 이렇게 교환이 돼도 이것도 백이 한 일 점 팔 집 정도 나빠요. 근데 심지어 이것도 아니고 실전은 이 상황에서 여기를 늘어서 이렇게 두고 이렇게 된 꼴이거든요. 그럼 이 돌이 단수를 안 치고 여기 뻗어 있는 걸 생각하면은 백이 얼마나 망했는지 아실 수 있죠. 그러니까 이런 모습에서 여기를 삼, 삼에 들어왔을 때 왼쪽으로 막고 밀고 들어왔을 때 끼워 있는 수는 절대 두시면 안 된다. 이거는 백이 완전히 망한 거기 때문에 이것만큼은 피하셔야 됩니다. 이건 너무 망해갖고 어, 초반에 덤 이상 손해를 보고 가는 그런 바둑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여기서 막은 다음에는 어떻게 두는 게 최선이냐? 그때는 끊는 게 최선입니다. 이 끊는 수를 두실 줄 아셔야 돼요. 여기에서 끊으면 흑은 여기 같이 끼워 있는 건데 이제 백이 끼워 있지는 않았으니까 흑이 끼워 있는 게 최선인데요. 이때 여기를 빠지면 하나 늘어놓고 여기를 끊습니다. 그러면 백은 요도를 살릴 수는 없지만 좀 요령껏 버려야 됩니다. 입구자를 두고요. 두 점으로 넣을 때 여기를 둬요. 그러면은 붙이는데 당장 단수로 잡히니까 요거 젖혀서 받게 하고 요것도 하나 밀어 놓습니다. 그리고 젖히면 요건 이어야죠. 그리고 이렇게 씌워 놓으면은 흑은 요 백돌을 잡았어요. 반면에 백은 세력을 얻었죠. 이 장면에서 흑이 이걸 나와서 끊는 거는 안 됩니다. 이게 움직여 놓은 다음에 여기 귀를 손봐야 돼요. 만약에 이렇게 손을 빼면 이거는 좀 골치 아픈 문제가 생겨요. 이런 데 둬갖고 결국은 여기를 둘 텐데 여기 두면은 이거 흑이 백돌 잡기 힘들죠. 이거 백돌이 흑을 거꾸로 잡았습니다. 단수를 못 치고요. 여기 들어와도 여기 두고 단수를 못 치니까 여기 이을 텐데 이렇게 두면은 결국 단수 못 쳐요. 흑돌이 다 잡힙니다. 그러니까 여기를 끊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자충입니다. 그러니까 요건 안 되는 거고요. 이 장면에서 흑은 여기가 제일 좋은 자리인데 하나의 샘플처럼 같이 해본다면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모범 포석 같이 진행되는 건데요. 아, 요 부분은 사실 이런 게 있습니다. 백이 중간에 언제든지 뭐 이런 장면에서 요거하고 요거 나올 때 여기를 메우는 걸 할 수 있어요. 먹여치고 빠지는 게 정수인데요. 요거는 흑이 백을 잡았죠. 아, 여기서 백이 메우는 건 다 선수입니다. 흑은 손을 뺄 수 없고 이렇게 단수치고 이렇게 둬서 백이 여기를 메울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거 선수인데 지금 미리 할 이유가 없죠. 삭감으로 나중에 쓰는 겁니다. 이렇게 내버려 두고 아까처럼 이렇게 진행이 된다. 그리고 흑이 한 이 정도 삭감을 온다 그러면 흑이 한 영 점 칠 집 정도 좋아요.
그러니까 흑이 약간 좋기는 좋지만 세력을 좋아하셔서 공격을 아주 좋아하는, 공격을 잘하는 바둑을 두신다. 그러면 백이 이런 바둑을 둘 수도 있겠죠. 영 점 칠 집 손해인데 그거 무서워서 바둑을 못 둘 이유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바둑도 둘 수도 있다. 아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다만 여기서 흑도 주의해야 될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. 뭐냐면요. 여기 아까 끊었을 때, 아, 나는 빵 따내면 하는 거 좋아. 나 세력 되게 좋아해서 이렇게 단수 치는 분들 계세요. 그거는 단수 치고 빵 따내는 거는 성공할 수 있는데 쭉 빠지면 이 두 점이 잡혔거든요. 여기까지 진행된 건요. 흑이 빵 따냄의 기세는 있었으나 뒤에 두 점이 잡혀서 다음에 여기 삼, 삼에 들어가면 흑이 네 집 불리합니다. 실리의 손해가 너무 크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백이 끊었을 때 흑이 여기 단수 쳐갖고 빵 따냄으로 귀하고 교환하는 거는 너무 나쁘다. 이거는 안 두셔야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공부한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, 어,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. 이 장면에서 삼, 삼 들어오는 수 별로 좋은 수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예, 좋은 수 아닌데 여기에서 응징을 하려면, 백이 응징을 하려면 그냥 막는 게 가장 좋고요. 또 여기를 잇는 게 가장 최선이고, 빠지고 눈목자 올 때 이렇게 여기까지 교환한 다음에 흑은 그냥 하변에 두고 여기 좌변을 백이 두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둬서 이런 식으로 둬서 흑이 약간 불리한 채 바둑을 두는 거다. 아, 내가 꼼수를 썼으나 상대방이 정확하게 응징을 해서 흑이 약간 손해본 그런 바둑입니다. 삼, 삼에 들어오는 형태, 초반에 이 장면에서 바로 삼, 삼에 들어온 형태 오늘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